670번 정규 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2인 표본을 임의 추출한다 그랬어요. 12의 제곱. X바 제곱의 평균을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정규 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2인 표본을 추출할 때, 자, 그럼 이제 뭐 아까 배운 거 그거지. 모평균을 M이라고 하고 모분산을 시그마 제곱이라고 하면, 자, 표본 평균은 뭐가 될까? 얘들아, 표본 평균?
M.
M이죠. M. 그러니까 10 그대로예요. 그죠? 10. 그 다음에 X바의 분산은 2의 제곱을 크기가 얼마야 지금? 2로 나눠. 그러면 2가 되겠지. 그러면은 X바 제곱의 평균은
102.
뭐에서 뭐 빼야 돼요? 뭐 더하기 뭐 하면 돼? 얘들아?
분산에다가 평균 제곱.
그쵸, 그쵸. 얘들아, VX바는 X바의 제곱의 평균에서 뭐 빼야 돼? 이거잖아요? 근데 얘가 얼마예요? 지금 2니까 얘를 구하는 거잖아요, 지금. 더하면 되겠네? 얘랑?
102.
잠깐, 아, 100을 더하면 되는데. 그치? 네, 102, 102. 102가 됩니다, 102. 어렵지 않지? 나머지 집에서 다 숙제. 자, 674번. 모집단의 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를 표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다. 이 모집단에서 크기가 4인 표본을 임의 추출할 때 X바의 평균과 분산을 구하시오. 했습니다. 자, 우선 A부터 구해주시고 크기가 4라고 했어요. X바의 평균과 분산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해봐. 요건 해봐. <laughs> 이제 해보자. 자, A가 얼마가 나오냐면 2분의 1 나오죠. 그죠? 네. 그 다음 평균이 2가 나오나요? 네. 자, 그 다음에 거기서 그냥 분산 그 표를 가지고 하시면 돼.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을 해서 8분의 1이 나옵니다. 맞아요? 네, 8분의 1. 다 계산들 다들 빠르게 하셨죠?
네.
어. 자, 677번을 풀어볼게요. 677번. 같이 풀어봅시다. 자, 1, 1, 2, 2, 2, 3, 3. 하나씩 적힌 7개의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4개의 공을 임의 추출할 때, 자, 4개의 공을 임의 추출한다.
자, 공에 적힌 숫자의 평균을 X바라 하자. 그랬어요. X바. X바의 평균과 X바의 분산을 구하시오. 자, 이제 이런 문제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보고 안 되면 선생님이랑 같이. 자, 이제 이 문제를 풀 때 우리가 이제 이렇게 푸는 거야. 자, 이제 봅시다. 얘를 4개를 꺼내가지고 표본을 다 표본 평균 구해가지고 이렇게 하기에는 복잡하겠죠?
네.
그래서 우리가 배운 거잖아, 아까. 그래서 그냥 이 지금 현재 이 모집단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인가요? 일곱 개. 자, 그러면 얘네들 일단 모평균을 구해보자. X. 모평균을 구해보는데 1, 2, 3이 있는데 1이 몇 개 있을까?
네.
2분의 7분의 2. 얘는 7분의 3, 7분의 2가 되겠죠. 전체가 1. 그럼 이제 우리 모평균을 구하고 모분산을 구하면 <clears throat> 자, 여기에서 우리는 4개를 뽑았단 말이죠. 표본을. 그러면 표본 평균의 평균 구할 수 있고 x바의 분산을 구할 수 있어. 맞죠?
네.
아까처럼 하는 게 아니야. 알겠지? 예. 그러면 그냥 여기에서 평균하고 분산 구한 다음에 표본 평균의 평균과 표본 평균의 분산을 구하시면 돼요. 자, 그렇게 해서 7분의 2 더하기 7분의 6 더하기 7분의 6 하니까 7분의 14 해서 2가 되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x의 분산을 해보자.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 1의 제곱 곱하기 7분의 2, 2의 제곱 곱하기 7분의 3, 3의 제곱 곱하기 7분의 2 마이너스 2의 제곱. 이거 해보면.
전체적으로 평균하기 빠르던데.
아, 그래요?
그 평균이 이어서.
자, 그때그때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걸로 하세요. 하고 싶은 게 아니라 빠른 걸로 하면 됩니다. 빠른 걸로. 4, 3, 12. 9, 2, 18. 빼기 4. 하면은 7분의
7분의 4.
7분의 4가 나옵니다. 7분의 4. 계산하면. 그지? 자, 이제 여기서 x바의 분산과 x바의 평균을 구하라고 했는데 x바의 평균은 뭐다? 2다. 그러니까 x바의 분산은 7분의 4를 뭐로 나누면 돼? 표본의 크기 4로 나누면 되는 거야. 4. 자, 그러면 답은 7분의 1 이렇게 되겠지. 알겠죠? 자, 나머지 여러분들 집에서 해보시고 680번 가보겠습니다. 자, 어느 학교 학생들의 몸무게 평균이 65kg이고 표준 편차가 5kg.
자, Z가 나와 있죠. 표본 평균의 확률을 구하는 겁니다. 자, 평균이 65고 표준 편차가 5kg면 정규분포를 따른다. 이 학교에서 25명을 이미 추출하여 조사한 몸무게의 평균이 64kg 이상 66kg 이하일 확률을 표준 정규분포 표를 이용하여 구하면, 자, 일단 생각 먼저 해보기. 생각. 이 문제 어떻게 풀어야 될까? 개념, 어떤 개념이 들어갈까요? 자, 모평균 아니고 모집단이 정규분포를 따른다. 그럼 거기에서 추출한 표본도 뭘 따른다? 정규분포를 따른다. 그거야. 1번이 나오죠. 서연이 나왔어? 응. 지원이 나왔지? 1번. 다시 한번 풀어줄까? 풀어줘? 어, 알겠어. 솔직하군요. 네. 그래서 <laughs> 자, 지금 이제 얘가 65고 표준 편차가 5야. 아. 그러면 이게 X가 얘를 따르잖아. 그럼 X바는 지금 표본의 크기가 25잖아. 얘 똑같죠? 모평균. 65 똑같고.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이제 X바의 분산은 모분산을 표본의 크기로 나누는 거야. 그럼 25 나누기 25니까 1이 되겠지? 그래서 1의 제곱이 1의 제곱을 따르는 그러한 정규분포다. 누가? X바가. X가 이걸 따르면, 그죠? 자, 그랬을 때 뭘 구하라 그랬냐면 <clears throat> X바가 64 이상 66 이하의 확률을 구하세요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정규화 해보면, 표준정규 분포를 해보면은, 자, 얘가 평균이 65고, 그죠? 64부터 66까지의 확률을 구하는 거지? 요 확률을 구하는 거야. 그지? X바가. 자, 근데 우리 이걸 뭐 해야 돼? 정규화 하는 거죠. 정규화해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자, 평균이 이제 0이야. 자, 그러면 얘는 뭐와 같다? 64 마이너스 평균 65 나누기 시그마 1. 자, 정규화 할 때 어떻게 된다고 배웠죠? Z는 시그마 분의 X바, X 마이너스 M이지. X 마이너스 M. 근데 여기 X 바니까 X바 마이너스 M이라고 할게. Z로 바꿀 때.
알겠지? 그러면 이제 얘가 Z가 될 거고 변량에서 평균을 빼고 뭐로 나누죠? 표준 편차 1로 나눠주면, 자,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1부터 0까지네요. 아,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죠. 1까지. 그지? 그러니까 표준화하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확률과 같다? 마이너스 1과 1까지의 확률과 같다 이거지. 그러면 0부터 1까지, 여기 우리가 이걸 기준으로 해서 대칭이기 때문에 0부터 1까지 확률에다가 곱하기 뭐를 해? 2를 하면 돼. 자, 2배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표에 0부터 1까지가 나와 있어요. 0.34라고 나와 있죠. 여기 1.0, 0.34라고 나왔거든. 그러니까 0.34 곱하면 0.68이 되겠습니다. 알겠죠? 네, 다음 페이지 가보겠습니다. 나머지 숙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684번을 보겠습니다. 표본 평균의 확률. 네. 자, 어느덧 여러분들 이제 2월이, 오늘이 14일이구나. 2월 중순이네요. 그쵸? 통계도 거의 다 끝나가고 확통도. 자, 우리 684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읽어볼게요. 정규분포가 있어. 250, 18의 제곱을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n인 표본을 이미 추출할 때, 아, n인 표본을 추출했대. 그럼 X바는 정규분포를 따르겠죠. 모평균은 250이고요. 그 다음에 모분산은 18의 제곱이니까 X바의 분산은 18의 제곱을 뭐로 나누면 돼? N으로 나누면 돼. 여기까지 됐지? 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X바가 253 이상일 확률이 0.668이죠. 0.668. <clears throat> 자, 그러니까 X바가 평균이 250이죠. 그러니까 253 이상일 확률이래. 253 이상일 확률. 예, 253 여기 이렇게 이 정도 있을 거야.
0.668. 253 이상이요.
0.068이요.
068이죠. 어쩐지 이상하더라. 668이 있을 수가 없거든요. 0.5인데, 그죠? 0668. <clears throat> 자, 0.0668입니다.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253 이상일 요 확률이 0.0668이라는 거죠. 알겠지? 네. 그러면은 여기 이 절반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가 0.5니까 0.5에서 0.0668을 빼면은 얼마가 나와요? 0.5에서 0.0668을 빼면 0.4332가 나옵니다. 자, 그럼 우리 표에서 0.4332를 보니까 아, 1.5네. 표준 정규 분포로 바꾸면. 그쵸?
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렇게 된다는 거지. 아, x바에 <clears throat> 250부터 253까지의 확률이 0.4332가 돼. 맞지? 네. 그러면 우리는 이제 여기서 얘를 정규화를 해야 되는데, 정규화해서 여기가, 표본을, 그러니까 이 평균이 아니고 <clears throat> 확률이 이렇게 되도록 n을 정하는 거예요. 맞죠? 그죠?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될까? Z는 여기서 x바 마이너스 m, 시그마라고 하면 안 되고 루트 n분의 시그마라고 해줘야 되지, 그지? 여기서는 루트 n분의 시그마. <clears throat> 자, 해봅시다. 250을 난 빼기 250. 여기 0이네? 0. 그 다음에 여기 Z. 253에서 250을 빼고, 자, 여기서 시그마가 얼마가 나올까? 표준 편차가 여기다 루트를 씌우면 루트 n분의 18이 나오나요? 그쵸? 그래서 루트 n분의 18로 나눠줘야 돼, 여기서는. 알겠지? 루트 n분의 18.
<clears throat> 그것이 <clears throat> 0.433이 되려면 요 값이 뭐가 돼야 돼, 얘들아? 요 값이? 아까 보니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0.433이야? 0부터 어디까지였어? 1.5까지였죠. 1.5까지. Z로 바꿨을 때. 응? 얘가 얘면 얘가 <clears throat> 얘 1.5. 알겠지? 요 값이 뭐가 돼야 된다고? 1.5가 돼야 된다. 이런 얘기야. 이해됐니? 응. 자, 그러면 이제 봅시다. 루트 n분의 18분의 253에서 251배니까 3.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될까요? 6분의 루트 n이 되겠죠? 네, 6분의 루트 n. 그치? 자, 결론적으로 6분의 루트 n이 뭐가 되면 돼? 1.5가 되면 돼. 루트 n은 6 곱하기 1.5니까 9. n은 얼마? 81. 81개를 뽑아야 되는구나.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 나머지는 숙제로 풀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아직 추정 아니죠. 추정. 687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시험을 11시에 보면 너무 늦을 것 같아서 우리 687번만 하고 바로 시험 보는 게 어때요? 어차피 다 <laughs> 고치고 가려면 <laughs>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합시다. 21문제입니다. 21문제. 21문제고 얘들아 객관식만 있어요. 그리고 이제 지금 <clears throat> 학원에서 깨지는 게 나아. 일단 시험장 들어가기 전에 너무 많이 틀리는 거에서 뭐라고 이렇게 좀 절망하지 마시고 학원에서 깨지는 게 낫다. 아, 그럼 얘 <clears throat> 그걸 보면은 아, 이 학생이 무엇을 모르고 있구나. 이거를 파악할 수가 있어. 그러면 이제 그거를 보완하고 여러분들이 이제 최종적으로 내신을 1등급을 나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겠죠? 그죠? 그러니까 학원 시험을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러려니 해 그냥. <laughs> 알겠지? 그러려니. 자, 그러면 687번. 어느 회사에서 생산하는 형광등의 수명은 평균이 2000시간, 표준 편차가 200시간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한다.
이 회사에서 생산한 형광등 중에서 <clears throat> 100개를 이미 추출할 때 X바에 대하여 X바가 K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이 0.08을 만족시키는, 그랬네, 그죠? 그러한 K를 구하세요. 그러한 K를 구하라. 아, 자, 그러니까 문제를 잘 파악을 해서 생각을 해봅시다. 우선은 이 모집단이 평균이 2000이고 그다음에 표준 편차가 200이래. 예, 그럼 200제곱이겠지. 그렇게 되면은 이제 X바의 분포 역시 정규 분포를 따른다. 자, 그런데 형광등을 몇 개를 추출했어? 100개를 추출했으니까 200제곱 나누기 100이 되겠죠. 네. 그러면 200제곱 나누기 100을 하면은 얼마일까요? 10의 제곱이니까. 20의 제곱이죠? 네, 20의 제곱. 네. 계산하면 그죠? 400. 20의 제곱. 자, 그러면 X바가 K 이하일 확률이 0.08이다 라고 되어 있네. 0.08. 그러니까 지금 자, 이제 얘를 표준화해서 생각해봐. 근데 옆에 딱 보니까 0부터 1.4까지가 0.42라고 되어 있거든. 그러면 자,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laughs> 자, 한번 생각을 해볼래요, 여러분? 생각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했어 벌써? 아, 빠르다. 빨라 빨라. 이거 뭐 어렵지 않지 얘들아. 0.08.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K 이하의 확률이 0.08이래. 그러면 여기는 0.42가 되겠지. 그지? 그러면 우리 책에 0.42까지는 뭐래? 0.42까지가? 그러니까 P가 1.4까지가 0.42야. 1.4까지가. 알겠어? 1.4까지가. 그러면 <clears throat> 0부터 1.4까지가 0.42거든요. 0.42. 예. 그럼 반대로 여기도 0.42가 되겠지? 그지? 마이너스 1.4. 이해됐습니까? 네. 그래서 얘가 얘가 돼야 돼. 그러려면 어떻게 돼? K 마이너스 2000 나누기 뭐다? 시그마가 20이죠. 20. 여기. 그지? 얘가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1.4. 그럼 여기 플러스로 바꾸고 2000 마이너스 K로 바꿔보자. 자, 그럼 2000 마이너스 K가 20 곱하기 1.4를 하고 하면은 얼마가 나와요? 28이 나오겠죠? 그럼 K는 얼마가 돼? 1972가 되겠지. 알겠어? 1972. 자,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숙제는 어디까지 풀어오느냐? 689번까지 풀어오세요. 그리고 여러분 C단계는 안 푸셔도 됩니다. 의무사항은 아니야. 근데 만약에 C단계를 풀었어. 궁금한 게 있다. 그럼 원장님한테 질문하면 돼. 알겠지? 나한테 질문하면 됩니다. 자, C단계는 나중에 또 풀어볼게요. 그러면 이제 테스트를 봐야겠죠? 네, 5분 있다 테스트 바로 보겠습니다.